중소 중견기업을 응원합니다. 이번 시리즈는 제가 공저로 참여한 채용 레볼루션의 내용 중 채용 담당자와 교육 담당자가 협업해야 되는 범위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입사자 온보딩 설계를 위해 페르소나를 설정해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업에서 온보딩 설계를 위한 페르소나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페르소나는 특정한 고객이나 사용자를 대표하는 가상의 인물 모델입니다. 기업에서는 고객 페르소나를 활용해서 마케팅 전략을 세우는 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HR에서도 마케팅에서 고객 페르소나를 만드는 것처럼 신규 입사자를 고객처럼 생각하고 당사에 안정적으로 적응하고 조기 전력화할 수 있도록 마케팅을 기획하듯이 온보딩을 기획하는 도구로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페르소나를 설계하기 위해서 먼저 데이터 확보가 필요합니다. 데이터 확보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인사팀이잖아요. 그래서 신규 입사자가 입사할 때 인사정보를 입력할 수 있죠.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성별, 거주지는 어딘지, 입사할 때는 공채로 했는지 수시모집으로 했는지, 어느 팀에 입사했는지는 당연히 나올 거고요. 학력이라든지 경력, 그리고 조직 경험에 대한 부분도 같이 입력을 하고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조직 경험이라고 한다면 장기 현장 실습이라든지 1년 이내에 단기 인턴 이런 것들도 회사에서 의미 있다고 생각되는 좀 불편하시더라도 저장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숙사에 사는지 아닌지 정도는 알 수 있겠죠. 다음으로 신규 입사자 본인들에 대해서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6개월에서 1년 이내에 입사한 직원들의 기대사항이라든지 니즈를 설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설문한 것에 대해서 해석을 할 때 깊은 이해가 필요한 경우는 인터뷰를 합니다. 이 설문을 할 때는 첫날, 3개월, 1년 이런 식으로 기간에 대한 부분을 설정해서 설문을 구성을 하고요. HR에서 주관으로 하는 활동과 팀에서 주관으로 하는 활동을 나눠서 설문 항목을 구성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pre-onboarding도 하고 있다. pre-onboarding도 반영하시면 좋겠네요. 설문할 때 하는 공통적인 사항들은 당연히 넣고요. 신입인지 경력인지, 조직이 좀 작으면 부서별로 할 경우 특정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서별로 하기 좀 뭐하면 직무별로 설문을 구성을 해서 대상별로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유의미한 차이가 없는 경우는 그냥 뭉쳐서 보시면 되고요. 세분화에 대한 부분 검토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설문은 입사 초기 어려웠던 점, 온보딩 과정별 유익한 점이나 개선해야 될 점, 그리고 추가로 도움이 필요한 사항이 없겠는지 이런 관점에서 설문을 구성하고 인터뷰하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신규 입사자들을 관리하고 육성하는 팀장 및 지도 선배들에게 그들이 가진 기대사항과 추가적으로 개선했으면 좋겠다는 니즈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지도 선배와 팀장님들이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설문으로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을 거고요. 바로 인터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사 데이터와 신규 입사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했다면 기본 자료는 있을 거예요. 팀장님과 지도 선배들에 대해서는 신규 입사자들이 어떤 역량을 빠르게 습득하는 것이 좋은지 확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팀장님과 지도 선배는 본인들의 업무도 있거든요. 본인들의 업무를 하는 과정에서 신규 입사자들의 육성과 온보딩, 적응을 돕는 게 업무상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담을 줄이면서 효과적인 온보딩 방법은 없겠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규 입사자들의 빠른 적응에 가장 중요한 역량이 무엇이냐, 기존 온보딩 과정별 개선점은 무엇이냐, 지도선배 역할 수행 시, 팀장으로서 관리할 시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냐, 신입사원을 위한 추가 지원은 뭐가 필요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추가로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페르소나를 위한 데이터를 확보를 한 후에 다음 예시와 같이 페르소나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들은 샘플이니까요. 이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겠고요. 이거 외에 회사에서 필요한 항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넣으시면 되겠고, 샘플에서 추가를 한다면 저는 한 가지 관점을 더 제언드리고 싶은데요. 이 페르소나를 설정하는 목적이 온보딩이잖아요. 온보딩은 아무래도 교육적 요소가 많죠. 그래서 학습 및 적응 스타일, 업무 몰입 및 동기부여 요소 등 기업에 따라 다양한 요소를 반영하는 게 좋습니다. 관리가 중요한 두 개의 직무를 나눠서 설계한다고 칩시다. 두 개의 직무와 설계와 제조라고 하겠습니다. 설계하는 직원과 제조하는 직원이 평균적으로 같은 학습 패턴을 이룰까요? 제 경험상으로는 제조 같은 경우는 문서를 먼저 보여주고 숙지를 시킨 다음에 장비를 보여주고 만지는 것보다 결과물을 보고 필요한 공구나 수공구들을 직접 만지고 제조하는 과정에서 중간중간 필요한 문서를 보여주는 것이 교육적인 효과가 훨씬 더 높았고요. 설계 같은 경우는 이 설계를 하는 전체 프로세스에 대해서 문서와 컴퓨터 화면으로 먼저 다 설명해주고 결과물과 중간중간 단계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이 설계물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업무를 시행하는 게 효과가 더 있었습니다. 개개인별로는 편차가 있긴 하겠지만 평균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페르소나를 설계할 때는 그 평균에 대한 부분을 설계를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면밀히 검토해보고 반영할 필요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본격적으로 온보딩 여정을 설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